내 목숨을 낼 주인께. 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네, 주인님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맹약이 성사되 어둠 그 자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리치 왕을 위하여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날 불렀느냐? 마침내 시작인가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리야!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리치왕을 위하여. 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
소환이 끝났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이리야! 마침내 시작인가? 명령에 따르겠다. 널 위한 복수다.
마나가 부족합니다.
날 불렀느냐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리야!
업그레이드 완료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마나가 부족합니다.
리치왕을 위하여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날 불렀느냐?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명령에 따르겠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널 위한 복수다. 리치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널 위한 복수다. 내 분노를 느껴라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네, 주인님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밤이 손짓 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.
날 불렀느냐?
업그레이드 완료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뭐냐, 필멸자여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명령에 따르겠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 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나무가 더 필요합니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주인님을 섬깁니다. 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네, 주인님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날 불렀느냐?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반갑다.
널 위한 복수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무슨 일이지?
날 불렀느냐?
뭐냐, 필멸자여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. 도움이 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무슨 일이지?
마침내 시작인가? 이랴! 널 위한 복수다.
반갑다.
널 위한 복수다.
뭐냐, 필멸자여.
날 불렀느냐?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명령에 따르겠다. 날 불렀느냐? 모조리 처치해라. 널 위한 복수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무슨 일이지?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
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 리치왕을 위하여.
주인님을 섬깁니다. 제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넬줄의 이름으로
밤이 손짓한 반갑다.
널 위한 복수다. 히랴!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어서 사냥을 떠나야 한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어서 사냥을 떠나야
날
소환이
한다.
불렀느냐?
끝났습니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날 불렀느냐? 리치 왕을 위하여. 마침내 시작인가? 널 위한 복수다.
반갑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이리야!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모조리 처치해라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연구 완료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명령에 따르겠다. 마침내 시작인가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리야! 명령에 따르겠다. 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주인님의 뜻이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리치 왕을 위하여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거기에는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길.
널 위한 복수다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리치왕을 위하여. 마침내 시작인가? 명령에 따르겠다. 날 불렀느냐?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 네, 주인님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이리야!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널 위한 복수다. 내가 어둠 그
소환이
뭐지?
자체다.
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필멸자.
리치왕을 위하여. 이리야!
이건 네 생각인가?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좋아.
내가 어둠 그 자체다. 날 불렀느냐? 내 분노를 느껴라.